오늘 어떤 직업 소개해 주실 건가요?
음, 네. 그 오늘의 직업을 일단 공개하기 전에
네.
네.
이제 두 분도 이제 방송을 해서 어떤 뭐 특정 월급, 임금을 받으시잖아요. 그런 것들 혹시 관리를 따로 뭐 하시는 게 있나요? 이를테면 이제 주식이라든가.
네. 아유, 네.
아.
음.
방금 전에 그 얘기하고 있었어요, 저희가. <laughs> 주식이 뭐가 좋을까? 막 그런 얘기를, 네, 주식에 관심 많죠.
아, 네.
요즘 뭐 젊은 세대들 보면 뭐 코인이라든지 뭐 부동산은 또 투자가 좀 진입장벽이 높다라고 해서 어려워하는 사람들도 있고.
음, 그렇죠.
예. 혹시 뭐 하시나요?
아, 저는 이제 뭐 주식 같은 거 이제 살짝살짝 만져주고 있고요. <laughs>
아,
네.
코인은 좀 무서워서
예.
네.
네, 그런 것들은 손을 못 대고 있는데 이제 갑자기 무슨 주식 얘기냐.
그러니까요.
음, 네, 오늘은 사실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뭐 이제 자산 투자다 하면 뭐 주식이 가장 먼저 떠오르실 텐데 사실 우리는 이제 한 뭐 글로벌 너무
네. 네.
네.
<laughs> 고리짝 단어인가요? 그런 글로벌 시대에 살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떤 나라별로 특정 통화가 다르게 쓰이잖아요.
네.
물론 달러라는 기축통화가 있지만 그래서 오늘은 이 외환,
그렇죠.
음.
네, 외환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네.
오.
외환 딜러라는 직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이 외, 외환 딜러요?
오.
저도 얼핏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이게 자세히는 잘 모르겠는데 싸게 사서 뭐 비싸게 판다?
네.
이 정도로.
그럼요. 여기 뭐 머리에서 뭐 해서 어깨에서 뭐
네. 아, 예. 어깨에서
무릎에서.
네,
네.
네.
무릎에서 해서 어깨에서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뭐 이제 그런 뭐 어떤 뭐 기법적인 이야기를 하기 전에 뭐 아베노믹스 너무 뭐 아베노믹스가 뭔지 몰라도 아베노믹스를 <laughs> 들어보기는 다 했을 정도로 굉장히 뭐 이제 일본의 어떤 통화 정책이라든지
네.
네.
그리고 또 최근에 뭐 미중 무역 전쟁 해서 정말 이제 뭐 이제 어떤 뭐 트레이딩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뭐 국제 경제 환율 이런 이야기들이 정말 뉴스에서도 끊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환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 이제 사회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음. 네.
뭐 실제로 뭐 어느 나라의 뭐 통화가 뭐 어떻게 되었을 때는 우리가 정말 뭐 수출 수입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일자리를 잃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외환이라는 것은 굉장히 우리 일상에 직접적으로 다가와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외환 딜러라는 걸 이제 준비를 해봤는데 외환 딜러라고 하면 어, 좀 감이 안 오실 거예요. 주식 같은 경우에는 뭐 정말로 이제 어떤 예측을 해서 뭐 싸게 사서 뭐 이렇게 비싸게 팔고 이런 것들을 생각하실 수 있는데 혹시 영화 매트릭스 혹시 보셨나요?
네.
봤죠.
음.
네, 키아누 리브스.
음, 음, 음.
예. 뭔가 꽤 오랜, 오래전에 봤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네, 저도 네, 오래전에 봐서 다른 네.
혹시 여자 아나운서분도 보셨어요? 그쵸. 이렇게 가물가물하죠. 이 매트릭스라는 걸 뭐 사실 안 보신 <laughs> 요즘 세대 엠지 세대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가상 세계와 현실 세계를 오가는 어떤 주인공의 이야기인데 갑자기 무슨 매트릭스 얘기냐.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샀다가 팔잖아요.
네.
그리고 주식은 중간에 그만둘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주식이라는 상품을 샀다가 이 주식시장에서 나오면 어쨌든 주식 트레이딩이라는 걸 중단을 할 수가 있는데, 외환이라는 건 예를 들면 내가 한국 돈을 가지고 있다가 미국 돈을 사요.
음. 음.
음.
근데 미국 돈을 가지고 있다가 일본 돈을 사고 그랬다가 다시 한국 돈으로 들어오고, 그러니까 외환 시장이라는 건 나올 수 없는 세계인 거죠.
어.
계속해서 그 시장 안에서 돌고 도는. 그래서 이것이 어쨌든 간 내가 정말 그 돈을 빼서 뭐 빵이라도 하나 사 먹지 않는 이상 이 현실 세계가 아니고 이 가상의 데이터 세계에서 끊임없이 움직이는, 그래서 잠들지 않는 외환 시장, 정말 그 영 점 일 초의 승부사라고도 불리는데요.
음. 네. 어.
이런 외환 딜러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외환 딜러라고 하면 사실 뭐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이름은 좀 딜러, 뭐 약간 이런 느낌, 전문적인 느낌이 나는데 어떤 업무를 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음, 정말 우리가 계속해서 얘기했듯이 뭐 예를 들면 뭐 달러를 가지고 있다가 한국 돈으로 이동을 하고, 그러니까 산다는 의미는 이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런 것들을 이제 하는데 뭐 쉽게 말해서 이제 현물, 선물 이제 두 가지의 매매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 다른 나라 돈 사보신 적 있으세요?
네.
언제?
여행 갈 때.
그쵸.
음.
네.
<laughs> 우리는
<laughs>
혹은 네.
사실 네, 이걸 달러를 뭔가 내가 묵혀두고 이걸 투자 개념이라기보단 여행 갈 때 그
네.
네.
나라 <laughs> 음식 사 먹으려고 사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이 환차익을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트레이딩을 하겠다, 이런 좀 어려운 개념보다 예를 들면 어떤 기업이 뭐 예를 들면 멕시코에 뭐 공장을 지어요.
아.
네.
그래서 우리가 뭐 멕시코 머니가 필요해.
음.
그러면 이제 기업에서 요구를 하는 거죠.
네.
내가 돈을 이제 바꿀 건데 우리가 여행 가듯이 좀 잘 수수료를 뭐 이렇게 해서 좀 바꿔주세요.
음.
음.
이게 이제 우리가 조금 더 접근하기 쉬우실 거예요. 그게 corporate dealer라고 합니다.
어.
네.
그럼 이제 corporate dealer가 뭐 얼마 정도, 뭐 백만 원, 뭐 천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금액을 어느 정도 이제 요구를 받으면 그게 이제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interbank dealer에게 이제 요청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 지금 한국 돈이 시세가 이 정도인데 이 정도로 뭐 떨어질 것으로
음.
음.
보이고, 뭐 예를 들면 달러는 어떻게 될 것으로 보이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산해서 뭐 예를 들면 십 분당 백만 원씩 쭉 거래를 하자라든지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결국에 금액을 바꿔서 기업에게 전달을 하거나, 혹은 이제 은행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던 어떤 예금을 계속 이제 환차익 실현을 하면서 뭐 은행에서 우리가 이제 뭐 금액도 이제 금리도 받고 하잖아요.
네. 음.
그런 것들을 하는 것이 이제 interbank dealer. 그래서 결론적으로 corporate dealer라는 직업과
음.
네.
interbank dealer라는 직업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설명을 굉장히 잘해주셔가지고 어떤 직업인지 대충 감은 오는데요.
음.
이쯤에서 영상 통해가지고 외환 딜러 직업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거래 전략을 세우고 실행을 하게 되는데 좋은 전략을 잘 실행을 해서 이익이 났을 때 가장 보람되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나은행 트레이딩부 강지원입니다.
현재 달러원 트레이딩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외환 딜러를 꿈꾸지는 않았어요. 선생님, 변호사, 마케터 등 계속 꿈이 바뀌었는데 대학을 졸업하고 은행에 입행하게 됐습니다. 부서도 순환시키고 다양한 업무가 많은 은행에서 어떻게 발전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 선배님들의 조언을 통해 한 분야에서 전문가적인 커리어를 쌓아나가면 좋겠다는 바람을 갖게 되었습니다. 특히 트레이딩에 관심이 있어서 연수도 신청하고 관련 자격증 공부도 해왔거든요. 그러던 중 외환 파생상품 영업부 인력을 선발한다는 행내 공문을 보고 주저없이 신청했고 발령 후에 세일즈 업무를 거쳐 트레이딩 업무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은행에 입사해서 행내 공모 같은 내부 절차를 거쳐 딜링 룸에 들어와 트레이딩 업무를 배우는 방법이 좋은 것 같습니다. 경제, 수학, 통계 같은 분야의 공부가 트레이딩 업무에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평소 경제신문을 읽으며 금융시장에 대한 이해를 쌓아가거나 금융 자격증 취득도 도움이 된답니다. 해외 기관과 거래를 하기 때문에 영어 공부도 잘 해두면 좋습니다. 업무 담당 이전에 우선 외환 딜링이란 책을 읽고 이해하는 것이 선행 과제였는데 선물환이나 엔디에프 거래 같은 개념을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래도 선배님들이 하시는 업무를 보고 또 배워갈 수 있어서 새로운 업무를 알아가는 즐거움이 보람되게 느껴졌습니다. 서로 다른 통화에 매매를 하는 에프엑스라는 거래를 시작하게 되었을 때 이야기인데요. 거래를 할 때 어느 쪽 가격을 봐야 하는 것인지도 많이 헷갈려서 거래 방향을 익히기 위해 팔을 휘두르면서 웃긴 모습으로 노력을 하기도 했습니다. 외환 딜링 업무의 전문가로 성장해 나가고 싶어 관련 연수도 신청해서 듣고 국제금융역이나 파생금융투자상담사 자격증 취득도 했고요. 씨에프에이 자격증도 공부했는데 전 일 차까지밖에 통과 못했어요. 그래도 업무를 이해하는 데에는 큰 도움을 받은 것 같습니다. 요즘은 실제 거래에 응용하기 위해 퇴근 후에 차트 공부를 하고 있고요. 실제 투자에 대가이셨던 분들이 쓰신 거래 원칙에 대한 책들이나 시장의 다른 상품, 스왑이나 채권에 대한 책들도 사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제가 입행했을 때와 달리 최근엔 워라밸이라고 퇴근 시간이 예전처럼 늦지는 않아서 마음만 먹으면 평일에도 공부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겨서 좋아요.
딜러 한 명 한 명마다 주어진 목표와 한도가 각기 다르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 같은 느낌이 있어 외롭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실시간으로 체크되어지는 손익에 대한 스트레스가 커서 몸과 마음의 건강관리도 중요하고요. 매 순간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여 낸 손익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나의 책임이 되니까요. 이익을 내면 너무 좋은데 잘못된 판단이나 시장의 갑작스러운 흐름으로 환율이 빠진 상태에서 달러를 팔게 되면 그 모습이 한심하게 느껴질 때도 있는데 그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딜링룸에 온 지 얼마 안 돼 리먼 사태가 터지고 정신없는 외환시장을 볼 수 있던 것이 기억에 남고요. 하나은행과 외환은행이 합병하며 환율고시 전산통합 작업을 했던 것, 그리고 코로나 이후 시장에서 거래할 수 있다는 것 모두 참 감사하게 생각이 됩니다. 매일 거래 전략을 세우고 실행을 하는데 좋은 전략으로 용감하게 잘 실행을 해서 이익이 날 때 가장 보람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또 그날의 거래를 뒤돌아보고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시장이 반응하는구나 하고 생각해 두었다가 그걸 다른 날에 적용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등 매일 조금씩 발전하고 있다고 느낄 때 보람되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내가 스스로 뭘 결정하고 매니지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포지션에 대한 권한과 책임이 주어지니까요. 주어진 한도 내에서 나도 외환시장의 일원으로서 함께 시장에서 호흡하고 있다는 것도 기쁜 일이고요. 시장을 분석하고 예측해서 거래를 해보고 그것이 맞았나 생각해보고 그런 일련의 과정들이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또 많은 컴퓨터와 모니터를 사용한다는 것도 매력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거래에 필요한 정보 단말기, 거래 단말기를 실시간으로 한눈에 스캔하면서 거래하기 때문에 많은 모니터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성처럼 쌓아 올려진 모니터 앞에 있는 선배 딜러들의 모습이 그렇게 멋져 보일 수가 없더라고요. 최근에 읽은 책에 딜러의 자질에는 자기 확신, 판단력, 용기, 신중함, 유연성의 덕목이 필요하다고 쓰여 있던데 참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중 스스로에게 부족한 것은 뼈를 깎는 고통을 감내하며 길러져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게 결국 훈련을 통해 길러질 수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해요. 저도 그 훈련 과정에 있는 것 같고요. 많은 수익으로 은행에 기여하고 스스로에게도 보람된 날들이 되기를, 그리고 국내 외환시장의 건강한 발전에 조금이나마 이바지할 수 있다면 좋겠고 좋은 귀감이 되는 좋은 딜러가 되고 싶습니다.
준비하는 자에게 기회는 온다는 걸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항상 노력하고 있다 보면 내가 원했던 것이 아닐지라도 내가 잘 모르던 기회더라도 결국 나에게 맞는 길로 가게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꿈을 꾸고 노력하는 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준비하고 노력하면 결국 열매를 맺게 되는 것 같거든요. 멋진 열매를 맺어나가는 여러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외환 딜러 직업에 대해서 정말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요즘 뭐 보면 금융산업에도 에이아이, 디지털 뭐 아이티 계속해서 적용이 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시스템 개발 같은 걸 계속해서 하고 있잖아요.
음.
네.
그런데 이 외환 딜러 역할이 좀 뭔가 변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네.
네.
일단 뭐 어떤 직업적인 환경이라든지 뭐 아니면 하는 일에 대한 변화 이런 것들도 물론 굉장히 주목을 하시겠지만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인원 감축. 사실
음,
음.
거래라는 건 그냥 뭐 에이아이가 똑똑하게 계산 잘해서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것들이 정말 고민이실 것 같은데 사실 <laughs> 앞에서 할 얘기는 아니지만 아나운서라는 직업도
네.
네.
에이아이가 대체할 직업 중에 하나로 이제 뽑혔잖아요.
어허, 무슨 말씀이십니까?
<laughs> 어, 두 분 생각은 정말 어떠세요?
<laughs> 네?
아나운서는 이제 대체가 가능할 거라고 보시나요?
단순 업무 부분은 대체가 가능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뭐 어떤 뭐 종편 방송사에서는 직접 뉴스를 진행하기도 하고, 근데 어떤 그 에이아이가 하지 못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아직 뭐 기술이
음.
음, 네,
발전이 덜 돼서 그런지 몰라도. 근데 발전이 돼도 인간적인 감성을 또 요하는 많은 부분이 있잖아요.
네.
네.
방송이라는 측면이. 그래가지고 저는 에이아이의 뭐 대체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쵸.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어떤 특정 이제 아나운서분이든 외환 딜러든 하는 여러 가지 업무 중에 아주 단순 작업, 아,
음.
네.
사실 이런 건 누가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이 있으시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이제 에이아이가 대신해주거나 보조를 할 수는 있지만 이게 정말 에이아이가 이제 다 띠링띠링 움직이고 인류는 집에서 이렇게 에이아이가 하는 걸 가만히 앉아서 지켜보고 있고 이런 것들은 사실 아니게 될 거다라는 것이 전문가 분들의 이제 의견입니다.
음. 음.
그래서 실제로 그러면 에이아이가 필드에서 어- 어떻게 개발이 되고 있나를 아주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우선 실제로 필드에서 일해보신 분들이 아, 이런 이런 시스템이 개발돼야 된다. 이런 것들은 이런 방식의 계산이 필요하다라는 설계라고 해야 될까요?
음.
디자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을 많이 투입이 돼서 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시스템 개발을 실제로 많이 하고 있는데 정말 우리가 에이아이라고만 하면 뭐 어떤 걸 개발만 해놓으면 뭐 딥러닝을 통해서 자기 혼자 쑥쑥 자라는 어린아이
음.
음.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라는 건 혼자 사고하고 유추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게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개발해 보아라 라는 어떤 지도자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쉽게 말하면.
음.
그래서 앞으로는 예를 들면 에이아이가 어떤 부분을 대체할까? 이 부분은 어떤 식으로 에이아이가 사고하도록 만들까? 라는 것들에 대한 개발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이제 전문가분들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사실 이거는 에이아이에 관련된 이제 전문가분들, 에이아이 개발하시는 분들이 하는 이야기도 로봇이 예전에 나왔을 때 노동자들은 다 대체되고 노동자들은 다 집에 있고 뭐 로봇이 앞으로 세상을 지배할 거다라는 얘기는 그때도 사실은
네.
음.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로봇이 아, 뭐 이런 것까지 굳이 내가 해야 되나, 누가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단순 작업을 대체를 해주면 뭐 쉽게 말해 그 로봇이 앞으로 성능이 나아가고 로봇을 고친다든지 혹은 로봇이 안 해도 돼, 로봇이 해주는 일, 그럼 난 새로운 것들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계속 창출이 됐던 것과 같은 이제 상황이 벌, 펼쳐질 것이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아까 저 딜러분께서도 그러면 외환 딜러에게 가장 중요한 자질이 뭐냐라고 했을 때 뭐 계산력, 빠른 판단력 뭐 이런 게 아니라 자기 확신,
음.
어.
그리고 뭐 자신에 대한 어떤 믿음, 그리고 어떤 것을 뚝심 있게 밀고 나갈 수 있는 자신감, 이런 굉장히 인문학적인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쉽지 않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시스템 개발하고 있는 것들도 단순 집행이라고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 우리는 오늘 예를 들면 미국 달러를 매입한다라는 그런 결정은 사람이, 여러 사람이 굉장히 많은 데이터와 이런 것들을 공부해서 결정을 내리는 것이지 에이아이가 매수, 매수, 매수 뭐 <laughs> 이렇게 하지는 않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음.
음.
매수를 하기로 만약에 사람이 결정을 하면 그것에 대해서 에이아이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우리가 거래를 하면 거래 수수료라는 거를 어떤
그렇죠.
네.
거래사에 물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면 내가 미국 달러를 이제 매입을 할 건데 미국 달러가 계속 이제 떨어지고 있다 혹은 오르고 있다라고 했을 때 이걸 십 분 단위로 백만 원씩 예를 들면 이렇게 나누겠다. 그러면 내가 이걸 십 분씩 이렇게 계속 금액이 오르는 것과 내가 이거를 십 분 단위로 계속 쪼개서 매입을 하면 이게 거래 수수료가 얼마나 물 것인가, 이런 어떤 간극에서 이런 것들을 계산해서 한 번에 올인 혹은 십 분 단위로 백만 원씩 매수, 이런 단순 계산을
음.
음.
에이아이가 해주는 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떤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분석해서 사람들에게 보고하는 것, 그리고 집행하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에이아이가 하고 있고요.
음.
실제 모든 결정들은 이제 사람이, 외환 딜러들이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럼 본격적으로 이 외환 딜러가 되려면 어떤 과정이나 뭐 전문 자격증 이런 게 필요할까요?
음.
어, 일단 사실, 어, 이런 직접적인 어떤 자격증은 아니고
네.
네.
아까 뭐 이제 딜러분들 말씀을 해주셨는데 뭐 씨에프에이는 지금 일 차까지 합격한 상태다. 그래서 공인 재무 분석사를 취득을 하시는 분들이 있기는 해요.
네.
그러니까 뭔가 도움이 당연히
어.
네네.
되겠죠. 그리고 그런데 뭐 그 외에 사실 외환 딜러라는 건 정말 말 그대로 이제 세계 시장이 변화하는, 뭐 예를 들면 정말 뭐 대통령 한마디에 정말 왔다 갔다 하는, 그러니까 사람이 주도하고 어떤 정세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주도를 해서 외환 딜러는 어떤 공인 자격증이 뭔가 되게 필요하다기보다는 외환은행에서는 이제 연수 기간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트레이딩을 하면서 계속해서 연수 과정을 통해서 성장하는 그런, 어 이제 연수 프로그램이 있고요. 혹은 이제 외환 딜러가 이제 되겠다가 아니라 은행에서 순환 보직을 통해서 외환 딜러를 경험했는데 아, 나는 이런 것들이 좀 잘 맞다 하면 그쪽으로 이제 본인의 전문성을 쌓아 나가는, 그래서 정말, 어, 좀 단순한 얘기일 수 있지만 개인적인 공부와 발전 이런 것들 그리고 경험이 많은 영향을 주고 어떤 특정 자격증이 엄청난 메리트를 주는, 어, 시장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은행 가는 게 일단은 좀 빠르긴 빠르겠네요. 어쨌든 빠르고 그 안에서 근데 사실 뭐 은행 들어가는 것도 어렵고 증권사 들어가는 것도 어렵고 다 어려운데 그 안에서 그럼 또 경쟁을 해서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음. 네.
음.
그쵸. 사실 이 신직업을 저도 이제 어떤 직업을 소개해드릴까를 고를 때 누구나 이렇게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진입장벽이 좀 낮은 것들을, 낮은 직업들을 소개해드리고 싶다라는 마음도 있는데 사실 외환 딜러는 굉장히 전문적이고 어떤 소수의 인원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진입장벽이 없는 직업은 좀 아닙니다.
음. 네.
그렇긴 하지만 정말 이쪽에 대해서 관심 있고 꿈꾸시는 정말 그 소수의 어떤 분들을 위해서 뭐 한번 준비를 사실 해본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안에서의 경쟁 굉장히 치열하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 한 이제 음, 은행사라고 할까요? 뭐 증권사라고 할까요?
네.
이런 어떤 한 기업당 근무하시는 분들이 대략 이삼십 명 정도라고
네. 어.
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차출이 되거나 어떤 본인이 이제 스스로 이제 지원을 하거나 아니면 외환 딜러 쪽으로 아예 뭐 경력직 이직을 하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일단 뭐 이제 뭐 경영대학원 엠비에이, 그러니까 석사 이상을 많이 선호를 하기는 합니다.
네. 음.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내가 뭐 순환보직을 통해서든 아니면 연수 과정을 거쳐서든 어느 정도 경험을 쌓은 뒤에 도전을 하실 수 있는 직업임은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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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이 외환 딜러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조언을 한다면 어떤 말씀 해주실 건가요?
어, 일단 외환 딜러가 되시려면 뭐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 증권사나 뭐 아니면 은행 등에 입행하시거나 이런 것들이 좀 선행돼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 오 년 차 직원들에게 어떤 공모를 통해서 선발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음, 사실 많은 분들이 좀 원하시겠지만 좀 공부를 많이 하시면서 이제 도전을 해야겠죠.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여러분께서 조금 이제 나는 정말 이쪽으로 원한다 하시면 국제 정세에 조금 귀를 기울이시면서 계속해서 좀 노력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오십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음, 보통 이제 만약에 이제 그 연수 프로그램 조금 구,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좀 설명을 드리자면 한 육 개월 정도 이제 연수원에서 이제 이렇게 본격적으로 트레이딩을 받고요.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모든 분들이 다 선발이 되지는 않고 이제 한 한 번 연수 과정 육 개월 동안에 통해서 한 세네 분 정도가 이렇게 네, 이제
네.
네.
뽑히신다고 보시면 되겠고, 뭐 평균적으로 일하시는 분들이 가장 이제 외환 딜러가 많은 은행 기준으로 백오십 명 정도가 이제 일하시고 이삼십 명 정도가 이제 일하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그래서 조금 이제 경쟁률은 그 정도인데, 음, 그렇죠. <laughs> 조금 경쟁률은 좀 치열한 편입니다.
네.
네.
아까 뭐 화면 보니까 다중 모니터라고 하나요? 멀티 모니터라고 하나요?
네.
모니터를 굉장히 많은 화면을 보면서 막 뭔가 굉장히 빠르게 바쁘게 막 이렇게 계산하면서 생각하면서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사실 굉장히 고연봉에
음.
음.
또 아주 어려운 직업, 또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직업이 아닌가 싶습니다. 외환 딜러.
네.
이 과정이 아무래도 좀 힘들 것 같은데 그만큼 매력 가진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이 방송 보시면서 어, 열심히 또 지원을 하시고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이 수능 날이에요.
아, 그러니까요.
네. 네, 어떻게 뭐 기억나시나요, 수험? 과거에 수능 바, 수능 세대신가요? <laughs> 농담이에요.
<laughs> 나 학력고사는 아니고요.
<laughs> 예, 농담이에요.
네, 이제 수능 세대인데, 어, 그러니까요.
<laughs> 네.
오늘 또 근데 뭐 이제 갑자기 버스가 파업한다고 해가지고
네. 어.
예.
어떻게들 잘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극적으로 또 이제 잘 된 것 같더라고요.
어,
그런데 이제 수험생들이 또 어, 이 방송을 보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
나중에 또 외환 딜러라는 직업에 관심을 갖고 대학을 지원할 때 어떻게 진로 고민을 많이 하면서 보게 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수험생들께 응원하는, 수능 잘 보라고 응원하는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laughs> 네, 뭐, 가, 수, <laughs> 수능생 여러분들, 어, 정말 원하시는 이제 어떤 성적 나오시길 바라고요. 뭐 이제 아무래도 외환 딜러는 경영학과 경상 계열 많이 선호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이 영상을 이제 보시면서 또 면접을 준비하신다면, 어, 외환 딜러도 한번 꿈꾸고 있다. 이렇게 요즘에는 또 수시 면접에서 앞으로의 계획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네.
어,
꼭 이 방송이 아니더라도 신직업 관련 영상 굉장히 유튜브에 많잖아요. 보시면서 아, 저는 미래에 이 직업을 꿈꿨기 때문에 이 학과에 지, 이렇게 지원합니다.
어,
음.
이런 식으로 좀 면접 멘트 준비해 보셔도 좀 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요.